안녕하세요. 하나님의 꿈을 이루어드리는 드림교회입니다. 오늘 예배 오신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오늘 친교는 이병희 이희숙 목사 가정에서, 봉사는 자그달프르 샘터에서, 토요 친교는 김수권사 가정에서 수고하십니다. 베트남과 중앙아시아 단기 선교팀이 하나님의 선교를 잘 감당하고 돌아오도록 계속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생명의 삶 팔월호가 나왔습니다. 샘터지기들은 사무실에서 픽업하시기 바랍니다. 연합 샘터지기 모임이 팔월 이일 토요일 오전 일곱 시 삼십 분에 컨퍼런스룸에서 있습니다. 전도사역원 노방전도가 팔월 삼일 주일 오후 두 시부터 네 시에 있습니다. 문의는 김경화 권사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공천위원회가 팔월 십칠일, 이십사일 주일 오후 한 시에 컨퍼런스룸에서 있습니다. 이 부 예배는 영어 동시 통역이 제공됩니다. 가을학기 한국학교 학생을 모집합니다. 개강은 팔월 십칠일 주일 오전 아홉 시 삼십 분부터 열 시 삼십 분까지입니다. 문의는 김진영 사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드림카페가 매주일 오전 아홉 시부터 열 시 삼십 분, 오후 열두 시 삼십 분부터 한 시 삼십 분까지 운영됩니다. 각종 모임의 장소로 많은 이용 바랍니다. 다음 주일 예배를 위한 말씀 묵상은 에베소서 일 장입니다. 오늘은 박유선 집사의 마지막 주일입니다. 그동안의 수고에 감사드립니다. 이성희 목사께서 팔월부터 차세대와 멀티미디어를 맡아 풀타임으로 사역하십니다. 자세한 내용은 주보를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주도 하나님의 은혜가 가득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꿈을 이루어드리는 드림교회입니다.